와, 내가 진짜 좋아하는 느낌이야. 야. 아, 오늘은 없는 형편에 좀 먹어야겠는데? 오늘 평일인데도 사람이 이렇게 많네. BGM 봐. 아, 건강 오행로. 색이 5개라 오행로인가? 야, 힐링합니다. 힐링해. 아, 네, 안녕하세요. 두신령입니다. 오늘은 여기 동두천에 있는 소요산, 뭐 여기 안 와봐서 온 것도 있는데 왜 왔냐면 그 넷플릭스 요즘 유행하는 거 있죠? 수리남? 거기서 이제 강인구 씨가 아버지 여의고 이제 동생들 먹여 살리려고 밤에는 나이트에서 일하고 낮에는 소요산 가서 막걸리 팔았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오늘 뭐 막걸리 파는지 안 파는지. 아, 근데 정상에서 막걸리 장사가 잘 안 됐을 것 같은데? 밑에 가게가 너무 많아. 아무튼 뭐 수리남 핑계 저 핑계 대면서 한번 와봤습니다. 근데 되게 좋네. 여기가 또 단풍으로도 유명하대요. 이렇게 또 짝지어서. 야, 여기 내가 몰랐던 거지. 엄청 유명한 곳인가 보구나. 차도 엄청 많네, 평일인데. 아, 전광판이 있으면 엄청 유명한 곳인가 보네요. 라이온킹도 있고. 딱 입구에서부터 난이도가 좀 이제 결정되는데 이제 어쩔 수 없이 이제 어르신들이 너무 많으니 오늘은 이제 살짝 걸었다 싶으면 끝날 것 같은데. 아, 요 며칠 춥더니, 응? 오늘 또 산에 가라고 날이 좀 따뜻해졌네. 근데 등산로는 언제 나와? 아, 맞다. 여기 유료 서비스다. 2,000원. 네, 여기 오신 분들 웬만하면 다 프리패스. 계산하시는 분들 별로 없어요. 야, 새가 이렇게 낮게까지 저공비행을 해? 응? 잘 안 보였겠다. 한 300m 넘게 걸어온 것 같은데. 어? 등산은 언제 시작한 거야? 오늘이 이제 금요일이거든요. 10월 28일 금요일 저녁인데 오늘 또 10월 마지막을 장식할 그 행사 있지 않겠습니까? 할로윈? 뭐 교회는 안 다니더라도 오늘 너무 촬영 시간이 길어지면 안 돼요. 오늘 저녁에 약속이 잡혀 있어서. 아, 이렇게 낙엽 떨어지는.
무슨 효과 주는 것 같다. 카메라에 너무 잘 당기는데 오늘? 뭔가 이제 이번 주가 끝일 것 같은 느낌. 이 정도 속도로 떨어지면은 아마 3, 4일 뒤면은 나무에 뭐 걸려있는 게 없겠다. 네, 아직까지는 강인구 씨 충분히 막걸리 팔만해요. 저라도 팔겠어요. 아직까지는. 오늘도 뭐 네이버 블로그에서 공부해본 결과 뭐 깔딱고개가 있다고 하기는 하는데 어느 정도일지. 또 이제 등산 때문에 외투 벗으셨어. 야, 이제 뭔가 산길이 나올 것 같은 원효대를, 원효대사 그 원효대인가? 개골물 그거 맞죠? 아, 저 일단 의상대까지 최단 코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휴, 조심하세요. 가오 상하셨어, 가오. 이게 낙엽 때문에 좀 미끄럽네, 길이. 이럴 때일수록 산불 졸라 조심해야 됩니다. 자, 순식간에 타버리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북한산 갔다 온 지 열흘 좀 안 됐는데 그때보다는 좀 따뜻하네요. 이렇게 또 힐링들을. 아, 자, 그리고 이제 구독자분들 이제 1000명을 목전에 두고 있습니다. 아, 저 진짜 뭐 너무 고생하진 않았는데 어느덧 1000명이라니 좀 생각보다 좀 늦은 감이 있어요. 그래도 네 자릿수가 어딥니까? 처음에 청계산 갔을 때만 해도 막막했는데, 그리고 저는 제가 재능이 있어서 한 두 달에 한 3000명 찍을 줄 알았어요. 정말로. 이것도 진담으로 받아들이시는 분 없죠. 요즘에 유튜브 댓글 보는 낙으로 살아요. 영상 만들고 유튜브 댓글 달고 영상 하나하나 따봉 달릴 때마다 희열이 장난 아닙니다. 뭐 이런 거 보는 것도 좋은데 남의 관심이 더 좋아요. 여기가 깔딱고개라는 건가? 강인구 씨 여기는 좀 힘들었을 만하다. 이야, 저기 진짜 이쁘다. 여기 스케일 좀 있네. 여태까지 자고 있는 친구들 중에 내가 제일 크다.
와, 정말 크죠? 저거 봐봐. 뿌리가 얼마나 크면 저게, 야, 사람 키보다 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꽤 빡세네. 소요산에서 막걸리 판 거 인정 인정. 바람이 얼마나 안 부냐면 아예 흔들흔들 거리지도 않죠. 하, 멘트 고갈. 여기가 약간 도봉산 느낌? 응? 등산객은 다 밑에 몰려 있습니다. 식당들과 함께. 아니, 강구 씨가 좀 머리가 좋았다면 밑에서 장사를 하지 않았을까. 아, 이제 수리남 장난 여기까지. 고소당할 수도 있어요. 넷플릭스에서 싫어해. 이렇게 편한 길이 나와도 제 경험상 아직 한참 가야 된다는. 그리고 11월에 한번, 아, 이게 또 이비방정인데, 11월에 지리산 계획하고 있습니다. 근데 화대종주는 안 될 것 같아요. 그래도 또 명색에 구독자 1000명 있는데 지리산 갔다 와야죠. 아, 이렇게 또 구독자 1000명이라고 하니까 이렇게 햇살이, 하, 들으셨죠? 다리가 후들후들 떨린다고. 제가 그걸 하고 있습니다. 야, 멋지다. 거의 다 왔네. 1.5km면. 야, 의상대 가기 전에 한번 또 쉬라고 이렇게.
6개월이나 먹었어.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힙니다.
그랬더니 발가락이 이렇게 휘어서 안에 파고 들어가고 싹 펴지고, 그래서 물점이 안 되고.
덕분에 음악은 안 깔아도 되겠어요. 왜 이렇게 잘 깔려있어. 와, 아, 꽤 올라왔네. 날씨 진짜 좋네. 어마어마하네, 어마어마해. 공주봉. 잠깐만, 526 능선 따라가는 거구나 이제. 아는 척 어때요? 이렇게 능선이야, 능선. 별로 봐. 우와. 이야. 어우, 좋아. 날씨 좋아.
햇빛이 점점 나에게로. 아, 왜 이렇게 내려가냐. 이거 다시 올라와야 되는데. 더우면서 시원하면서 힘들면서, 힘듦 80, 더움 10, 시원함 10, 8대 1대 1. 아, 그만 내려가라. 아, 근데 바위가 진짜 미끄러워가지고 조심들 하셔야 됩니다. 이거 봐봐, 낙엽이 그냥 무조건 껴있어가지고 진짜 헛디디면 슬라이딩 합니다. 오. 와, 여기 길 뭔가 되게 편해 보이지 않나요? 물론 나만 그래 볼 수는. 젠틀맨 퍼스트.
고맙습니다.
이렇게 고맙다고 메아리까지. 양보하면 좋습니다. 특히 운전할 때, 응? 운전할 때 좀 양보 좀 해주세요. 괜히 양보 안 해줘도 스트레스 받는단 말이야. 그냥 양보해주고 한번 끼워주고, 차에서 또 혼자만 말하잖아요. 그냥 입에 담지 못할 말을 그냥 하면 돼. 참 오래 걸렸다. 이제 마지막 이겠지? 이제 마지막. 이거 올라가면 오늘 저녁에 할로윈 파티를 할 수 있어? 할 수 있을까? 참고로 저거 무교입니다. 무교. 일시적으로 믿어요. 10월 말에만. 아니야, 이거 기독교 맞아? 할로윈이? 아, 하나 더 남았네. 어? 저렇게 노상방뇨하면 안 돼요. 안 지어줄 거야, 안 지어줄 거야. 에휴. 오랜만에 시원한 물줄기 한번 봤네요. 덕분에.
미안해요.
아이, 아닙니다. 이 또한 지나가리라.
아, 내 계산해봤어.
이거 샘터 하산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면 3.2km인데 이렇게 해서 가면 3.8km야.
그래, 샘터 하산. 이거 절로 가야 되나?
거리를 계산해 주셨네. 대신 동두천이 뭐가 유명하더라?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축구로 유명한가요? 축구? 아, 뭐 아까 말한 거지만 이제 거의 1000명이 이제 거의 다 됐는데 김칫국 좀 마실게요. 아직 900명대긴 한데 아까도 말했지만 난 금방 올 줄 알았는데 쉽지 않아. 아이, 최단 코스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조심하세요. 발 다칠 수도 있어요. 장비 탓 하지 않겠습니다. 뭐 아크테릭스니 뭐니 찾아다닌 제가 부끄럽네요. 야, 저거 100% 동호회야. 아, 부럽다. 씨. 부러워.
오늘도 MZ세대 중심에 있는 두신령 금요일날 졸라 놀기 전 건강한 삶 보내기 완료. 이제 바로 기름기 있는 음식 때리러 가볼게요. 제가 북한산에서 못 먹었잖아요. 카드가 여기까지 찼어요. 여기까지. 뉴트리아 진짜 크다. 뉴트리아. 어? 와, 10,000원. 산채 비빔밥. 좀 잔인한 거 먹을게요. 산채로. 아, 원래 냉면 먹으려고 했는데 바쁘셔서 냉면을 못 해주신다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곧 1000명 될 것 같은데 제가 너무 감사드려요. 아까 뭐 올라가면서 뭐 저 혼자만의 노력이다 이런 건 구라고. 근데 저 혼자 한 거 맞긴 맞잖아요. 다시 한번 장난입니다. 너무 감사하고 맨날 댓글도 너무 잘 읽고 있습니다. 제가 여력이 되는 한 최대한 댓글 달아드릴 테니까 더 많이 댓글 남겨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저는 또 퇴근 시간이라 한 2시간 걸릴 것 같은데 먼 길 운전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럼 10월 한 달 마무리 잘 하시고 11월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